엄마, 엄마, 엄마.
자, 오늘 우리 어디 가죠?
글램핑.
글램핑. 나은아, 우리 글램핑 간다. 안녕, 좀 이따 봐. 아이고, 저 이사자네요, 이사자. 봐봐. 자, 우리 가족 지금 이제 글램핑 갑니다. 갑니다. Let's go, go, go! 출발! 마트 왔습니다. 나은이는 <laughs> 뭐해? 나은아 뭐해? 나은이 쇼핑 다 했지?
가자.
왜?
내려가면 안 돼, 나온이는.
나은이는 위험해.
굴러 떨어져 안 돼, 나온아. 위험해. 아가들은 떨어져요.
아빠 안 하자.
알았어, 알았어.
이거?
나은아 어때? 지금 여기 오니까 어때?
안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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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당.
뭐라고? 말해봐. 엄마 보고 말해봐. 어? 여기는 불태산 글램핑 왔습니다!
안당, 안당, 안당.
<laughs> 불태산, 여기는 불태산 글램핑입니다. 드디어 도착했습니다. 아, 나은이, 좋아해봐.
<laughs> 가자.
가자.
똥글이파파.
어? 어. 화면 보여. 아니야, 대박이죠.
왜?
얘가 엄마인가 봐.
맞아. 이거 엄마 먹어. 이거 엄마 먹어. 아빠, 안 먹어. 아빠 먹고.
엄마, 토끼가 무서워할 수도 있어. 아, 나온이 인기 많다.
응, 귀여워. 응.
나은이 하지요, 토끼 하지요.
이거. 안 해볼까?
어?
응.
안 해볼까?
아니.
만져봐.
토끼가 물 수도 있어.
네.
토끼 지금 배고파 보여. 먹을 거 찾아서 먹을 것 좀 줄래? 이러는 것 같은데? 토끼 안녕?
한, 한 개, 두 개 있네.
토끼가 털 관리하나 봐, 털.
너네 거기도 토끼 있네.
토끼 엄청 크다.
귀여워, 귀여워. 귀여워요. 귀여워, 귀여워. 아빠 거 뺄게.
빼면 좀 힘들 것 같은데?
괜찮아. 아, 아빠 거 빼다.
응. 왜 불편해?
응, 손에 그거 돌아갔다.
토끼가
사.
너무 view라 좋은데? 그네 탈 사람!
아야.
똥글이파파? 아빠는 타면 안 되겠다. 좀 무너질 가능성이.
응.
멍멍이다!
먼저 마마니.
멍멍이 가볼까?
맞아.
엄마 안녕?
마마니.
나 이름이 뭐니?
우리 문이 아니 세개야.
너 이름? 나 4살이야 해야지.
내 타이야. 나 다섯 살이야.
너 5살 아니야, 4살이야.
난 네 살이야. 누구니?
너 몇 살이니?
내 딸이니? 난 5살이야.
나 봐봐, 고양이 봐봐, 이렇게.
언니 간지러워.
간지러워서 이렇게.
우와, 뭐 커피 같다.
커피 맞아.
응, 뭐 커피다.
나온이 토끼 먹어볼래?
아니, 매워.
아, 토끼는 매워서 안 먹는 거야?
응, 나 이제 아가리도 물려.
됐어.
알았어.
아가는 못 먹어요.
아, 나 아가리 못 먹어요. 그리고,
좀 먹을래? 여기는 먹으면 안 되는데.
아직 먹으면 안 돼요.
나온이는 근데 왜 먹었어?
응, 뭐야?
나온이 아기인데 먹었잖아.
공부가.
아, 아기는 먹어도 돼, 그거는?
응, 이건 안 돼.
알았어.
이건 먹어도 돼.
이건 먹어볼래?
토끼는 안 돼? 이거 먹어볼래?
안 돼, 매워.
너 너무 많이 먹는다, 엄마 거? 뭐야?
가자.
<laughs> 나온이 맛있다?
응.
<laughs> 그래, 귀여워.
나 목이 아파.
목이 아파? 커피 먹어도? 커피 먹어도?
엄마 커피 먹어서 목이 아파?
엄마 커피 안 마셨어. 엄마 거야, 그만 먹어. <laughs>
야자. 야자. <laughs> 힘을 주세요.
이쁘지? 춤춰봐, 여기 나 목이 아파 춤춰봐. 아, 춤춰봐. 나 춤 한번 추면은 엄마가 이거 한 입 줄게.
저기는 우리가 어디 갔어?
없어, 없어.
아, 진짜 다시 안 먹는구나.
오랫동안 해야지. 조금밖에 안 했잖아.
춤 3초 동안 추세요.
또. 예쁜 춤.
춤. <laughs> 웃을 때 은니가 두 개 있어. 은니 두 개.
나은이 언니 있는 언니네.
너 투스 제망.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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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귀여워. 야, 봐봐.
뭔데, 뭔데?
와.
엄마, 나은아 토끼다.
와, 와, 와.
토끼야, 어디가? 토끼야, 어디가?
아, 만져봐.
아, 이쁘다.
너무 만졌어.
이쁘다. 자, 라온이도 아, 이쁘다. 라온아, 아, 이쁘다. 놓으면 도망가잖아. 아, 도망가야 돼, 그냥.
지금 저는 힐링 중입니다. 저 음료수를 먹기 위해 지금 무난히 엄청 애쓰고 있습니다.
너 혓바닥이 파래졌어.
뭐?
나 지금 밥을 먹고.
콩. 간다. 우. 응. 와, 뺐다. 난 아빠 사줄게.
나은이 모래놀이 정신이 없어, 정신이.
<laughs> 정신.
왜냐면 이렇게 진짜 모래놀이 처음 해보거든, 그치?
응. 나나 이제 붙는다. 그럼 붙들 하자.
식사하러 갑시다.
우. 나 씻어야 돼. 씻어야 돼. 빨리 빨리. 형 이거 들어.
신발도.
오늘 여행 어때요?
최고. 생각보다 아직까지는 좀 <laughs> 불멍 기대 중이에요.
응. <laughs> 불멍기대 오케이.
어떠세요? 우리 가족의 첫 글램핑은?
저는 사실 캠핑을 많이 기대했는데 오늘 생각보다 더 재밌네요. 그래서 <laughs> 너무 즐겁습니다. 다음에는 글램핑 말고 캠핑?
No.
아, 오케이.
나은아, 글램핑 good?
그러면
호텔?
아, 나오나 글램핑? 아니, 그러면 캠핑?
사실은 이것보다
호텔? 아, 뭐야, 너 호텔 알아? 나오나 아빠는 캠핑하고 싶어. 나온이는?
얘가 지금 네 번째야, 네 번째. 자, 그럼 이 안에 뭐가 들어있을지
호텔? 어, 참. 너?
어떤 거 하고 싶어, 나은이? 말로 해봐. 호텔? <laughs> 똥글이파파.
잘 타지.
응.
<laughs> 왜?
아빠 안 나왔어.
안아주잖아. 일로.
아빠가 베개야.
아야, 아야.
아야.
<laughs>
나도 누구해.
어?
나도.
내가 아빠 놓는다. 이러고?
나도 해보해.
좀 기다려. 지금 불이 세졌지?
응.
불이 좀 약해지면 넣자. 하나, 둘, 셋. 됐네.
너는 투돼지, 투돼지, 투돼지.
소세지.
아이고, 무거워졌네.
이거
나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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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도,
나온이 맥주 뜯어. 맛있지? 어? 짱 맛있어.
나온아, 오빠가 너 시끄럽대.
나도, 응?
나온아, 여기 앉아.
에야, 나 진짜.
<laughs>
너도, 너도요.
몰라, 나중에 뭐, 머리. 아, 딱 편하네.
야, 아빠가 네 유모차 앉았어.
아, 좀만 아침부터 난리 난다.
어떻게 생각해?
안 돼요.
안 된대.
다들 그 사람.
안 돼.
나리 앉을 거야?
안 돼.
앉을 거야? 안 앉을 거야? 빨리 말해.
안 될 거예요.
앉을 거야?
응.
<laughs> 앉아, 그럼.
일로 와.
유모차가 이상해. 이거.
자, 알았어, 줄게.
유모차가 이상하대.
유모차가 이상한.
너도 니 거를 벗겨봐야지.
괜찮아.
이거 좋지, 이거 좋지.
아빠 괜찮아요.
괜찮대, 괜찮대.
네, 괜찮아? 여 옆에 놔둘게, 혹시나.
안 돼.
아까 식사 안 하셨어요?
아, 진짜 못했어. 안 한 게 아니라.
망치시네.
아, 네, 대답해. <laughs> 아, 오랜만에 웃네, 우리 성이.
나는 그럼 1kg 빠지고 오빠는 그러기가.
<laughs>
아, 웃겨. 야, 우리 재밌어 보였냐?
나 태우.
응?
나 태우.
응? <laughs> 야, 나훈아, 너도 진짜 대단하다.
태우.
싫어.
태우. 태우.
여기 불 앞에서 확실히 따뜻하다.
응?
불 나갔다 오니까 춥더라고.
아, 그래? 불멍 났네. 난 이런 분위기에 원래 불멍을 하는 건데. 그럼 이것도 짜줘?
나무
어때? 오늘 여행. 말로 얘기해.
나온이 표정. 최고, 최고. 나온이가 감기 걸려서 좀 마음이 좀 그랬는데 그래도 재밌었어. 다음에 또 올 생각 있어.
오, 좋다. 나 기분 좋아졌어. 해보니까 약간 캠핑도 괜찮다는 생각이 드는데?
너무 맛있네요. <laughs> 너무 맛있어서 다음에 또 오고 싶네요.
지금 몇 시지?
지금은 10시입니다. 벌써. 시간.
5시간째 먹는 중.
<laughs> 하여튼 너무 맛있고 다음에는 나온이가 좀 제발 안 찡찡거렸으면 좋겠네요.
여기 사진 되게 예쁘게 나온다 봐.
이쁘네. 어우, 진짜 이쁘다.
이쁘잖아. 똥글이파파.